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용산구 안전보안관 이태식입니다. 네, 어제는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우리 해병대 사령부까지 가는 1.5km 보도에 대해서 안전 모니터링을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노란 화살표 같은 진행 방향으로 가면서 모니터링을 했는데요. 해병대 사령부 앞에 이제 광역버스 8155번을 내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1.3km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저께 날씨가 더운데 쭉 걸어가면서 안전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리면은 얼마나 멀리 <laughs> 사령부가 있다는 표시가 버스 정류장에서 얼마 거리 이렇게 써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신고했죠. 그 다음에 딱 내려서 보니까 또 보도가 하나도 없어요. 물론 공사 중이긴 하겠지만 공사 후에는 안전하게 이렇게 보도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횡단보도를 가로막는 이제 쓰레기 더미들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가다 보니까 차가 이제 무단으로 좌회전해서 중앙차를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보니까 볼라드가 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신고하고요. 또 이제 또 쭉 이제 보니까 횡단보도 있는데 어린이 안전구역인데도 이렇게 수풀이 무성합니다. 그래서 이걸 신고해 달라 그랬고요. 또 가다 보니까 또 인도에 자동차들이 다 세워놨어요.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또 이제 신고했고, 가다 보니까 또 이제 커피 파는 집에서 커피를 엄청나게 크게 모델을 만들어서 길에다가 딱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또 신고를 했죠. 또 그리고 길을 가다 보니까 나뭇가지를 다 베가지고 길에다가 다 방치해놨어요. 그래서 이것도 신고하고, 가다 보니까 또 이제 풀이 무성합니다. 무성해서 또 도로도 엉망이고요. 한 10년 전에 한번 정비하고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길에 막 쓰레기가 난무하죠. 또 그리고 해병대 가려면 이제 삼거리를 지나가야 되는데 횡단보도가 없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33개 정도 그날 어저께 신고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도를 가다 보면 너무 많아서 신고하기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땐 그냥 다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알아서 화성시 봉담읍에서 이제 안전행정부와 경기도청과 화성시청이 동시에 열어보니까 동시에 대책을 세워서 해병대가 대원들이 수십 명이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도로를 만들어주고요. 또 이런 게 기념이 돼서 많은 분들이 또 해병대 사령부를 거닐면서 옛 추억을 또 더듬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